자, 이 문제에서 지금 A가 이 미터 per sec로 가고 있고 B도 이쪽 방향으로 뭐 얼마의 속력으로 가고 있는데요. 자, 삼 초 동안에 얘들의 거리가 십이에서 제로만큼 가까워졌어요. 그래서 음, 일 초마다 자 하면은 사 미터 per sec, 일 초마다 사 미터씩 가까워지는 거죠. 따라서 얘가 이 미터 per sec니까 어, B 같은 경우는 반대 방향으로 이 미터 per sec로 어, 운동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얘들이 이제 충돌을 했을 때 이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. 자, A가 지금 속력이 일 미터 per sec가 되었다고 했는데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되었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A가 속력이 느려져서 이렇게 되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자, 그랬을 때 이 둘 사이가 멀어진다고 했으니 자, 경우는 두 가지겠죠. 자, B가 이쪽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얘들 같은 경우는 사분의 십이니까 삼 미터 per sec죠. 그래서 일 초마다 삼만큼씩 멀어져야 돼요. 그러면 얘가 이쪽 방향으로 이 미터 per sec로 움직인다면, 이 미터 per sec로 움직인다면 삼만큼씩 멀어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얘가 일, 이쪽으로 이렇게 멀어질 때 이제 멀어져야 되니까 B가 사 미터 per sec로, 자, 사 미터 per sec로 하면은 얘들이 또 이렇게 멀어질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어, 경우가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. 근데 이제 충돌 후 운동량의 크기가 B가 A보다 크다 했습니다. 자, 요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두 경우를 다 볼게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이 경우를 보면 처음 운동량의 합과 나중 운동량의 합이 같죠. 따라서 엠에이 곱하기 이 더하기 엠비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엠에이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엠비의 이입니다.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삼 엠에이는 사 엠비 해서 자, 엠에이 대 엠비의 비가 엠에이 대 엠비의 비가 삼분의 사가 나오죠. 따라서 이제 이 값을 한번 넣어 보는 거죠. 자, A 대신에 자, 여기에 요게 나중이죠. 나중이니까 A 대신에 삼을 넣어보면 A의 운동량은 삼입니다. 그죠? 절대값 하면. 그 다음에 얘 사 넣어보면 사, 이, 팔에서 B가 더 크게 나오죠. 그래서 모순이 없어요. 자, 근데 이걸 한번 볼게요. 처음 운동량은 엠에이 곱하기 이 더하기 엠비의 마이너스 이고요. 나중은 다 오른쪽 방향이니까 엠에이의 일, 엠비의 삼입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 자, 엠에이는 육 엠비가 나오고 이제 엠에이 나누기 엠비는 육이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. B 대신에 일을 대입하고 A 대신에 육을 대입했을 때 이 엠브이 값이 A가 더 크게 나오죠. 따라서 얘는 버리는 거죠. 답은 삼분의 사입니다.